여섯 마디 말만으로 한 젊은 여성이 오늘 밤 바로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 할 정도로 끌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만약 당신이 무시당하거나 매력을 어필할 방법을 몰라 막막함을 느낀다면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경험 많은 남성들이 사용하는 젊은 여성들이 좋아하는 여섯 가지 말을 공개할 것입니다. 각 말은 감정을 일깨우고 진정한 연결을 만들어내며 그녀에게 당신이 단순히 외모를 중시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가치도 높이 평가한다는 것을 인식시키도록 정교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이 비결들은 심리적 매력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세련미를 나타내어 당신이 경청하고 공감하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이 말을 사용하면 그녀가 당신에 대해 흥미와 호기심을 갖게 되는 변화를 직접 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알림벨을 켜주세요. 함께 이 기적을 경험해 봅시다. 일. 너는 내가 지금까지 만난 여자들 중 대부분보다 더 성숙해. 젊은 여자에게 너는 내가 이제껏 만난 대부분의 여성들보다 성숙하다 라고 말할 때 그 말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그녀의 개성과 지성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전하는 메시지이다. 많은 젊은 여성들이 올바른 평가를 받기 위해 애쓰는 시기에 이 칭찬은 그들에게 특별하고 다르며 일반적인 편견을 넘어서는 존재임을 느끼게 해주는 정신적 약과도 같다. 그것은 단순히 외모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사고방식, 행동방식, 그리고 삶에 임하는 독립적인 태도를 높이 평가하는 것이다. 너는 내가 이제껏 만난 대부분의 여성들보다 성숙하다 라는 말은 그녀의 자아에 자극을 주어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그녀가 모든 사람이 갖추지 못한 자질을 이미 소유하고 있음을 깨닫게 한다. 이는 당신이 그녀의 빛나는 외모뿐만 아니라 그녀의 내면 깊이, 지혜, 그리고 침착하게 상황을 처리하는 능력까지 인식하고 있다는 의미이다. 또한 이는 당신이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경험과 성숙함을 지닌 사람임을 보여준다. 많은 젊은이들이 외적인 기준에 얽매이는 사회에서 이 칭찬은 각자가 내면의 자질에 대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을 열어준다. 그것은 그녀가 자신을 보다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개인적인 견해를 자신있게 표현하며 자신의 고유한 가치를 당당히 주장할 수 있도록 격려한다. 이런 칭찬을 들으면 그녀는 당신이 진심으로 그녀의 지성과 성숙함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것이며 이는 동갑내기의 사람들로부터 받기 어려운 칭찬이다. 동시에 이 칭찬은 강력한 심리적 효과를 가져온다. 그것은 당신의 소통 방식이 다른 많은 사람들과 확연히 다름을 보여준다. 많은 젊은 남성들이 단지 외모만을 칭찬하는 반면 당신은 지능, 사고의 성숙함, 그리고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과 같은 지속 가능한 가치를 중시한다. 이는 그녀로 하여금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며 동시에 자신에 대한 자부심을 불러일으켜 다른 이들의 눈에 자신이 특별한 존재임을 인식하게 만든다. 이 칭찬을 더욱 설득력 있게 만들기 위한 작은 팁은 구체적인 세부사항을 덧붙이는 것이다.
예를 들어, 네가 문제를 분석하고 결정을 내리는 방식을 보면서 네가 인생을 바라보는 깊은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 이는 내 또래에서 보기 드문 일이야. 와 같이 말하면 칭찬이 더욱 진심으로 다가올 뿐만 아니라 당신이 그녀의 귀중한 자질에 진정으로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와 같이 너는 내가 이제껏 만난 대부분의 여성들보다 성숙하다 는 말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두 사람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문을 열어주며 상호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견고한 유대를 형성하는 데 기여한다. 이는 그녀로 하여금 자신감을 가지게 하고 당신 곁에서는 단지 외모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소중한 내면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음을 확신시켜준다. 이. 너는 내 안에 아주 특별한 무언가를 깨우는 에너지가 있어. 이 말은 감탄의 힘과 신비로움이 어우러져 듣는 이로 하여금 당신의 눈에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즉시 느끼게 한다. 젊은 나이에 많은 소녀들은 단순히 외모 때문에가 아니라 그들이 상대방에게 미치는 영향으로 인해 이해받고 인정받기를 갈망한다. 당신이 그녀의 에너지가 바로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깨우거나 밝혀주었다고 강조할 때 당신은 그녀가 흔히 접하는 피상적인 인상을 뛰어넘는 독특한 요소임을 암묵적으로 확신시키는 것이다. 그 독특함은 미소, 태도, 목소리, 심지어는 사색적인 표정이나 그녀가 의견을 표현하는 방식에서 드러날 수 있다. 핵심은 당신이 그녀에게 단지 외모 이상의 것을 느낀다는 것을 이해시키는 데 있다. 당신은 그녀의 에너지를 느끼며 그 에너지가 연결하고 호기심을 자극하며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음을 느낀다. 그녀는 스스로 내가 무엇 때문에 그에게 특별한 인상을 주는 걸까? 라고 자문하게 될 것이다. 그 질문은 그녀로 하여금 당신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하며 동시에 그 칭찬 뒤에 숨겨진 다른 깊은 감정이 있는지 탐구하고자 하게 만든다. 많은 사람들이 단지 외모나 표면적인 세부 사항에만 관심을 기울이는 사회에서 에너지에 관한 칭찬은 마치 이색적인 바람처럼 작용하여 당신을 군중 속에서 돋보이게 만든다. 아름다운 눈이나 매력적인 몸매를 칭찬하는 대신 당신은 정신적이고 감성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추며 더 깊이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준다. 대부분의 젊은 소녀들은 자신들을 여러 각도에서 바라보고 일상의 미소나 제스처 뒤에 있는 특별함을 느낄 줄 아는 남성을 높이 평가한다. 반면에 이 말은 그녀에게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무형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임을 보여준다. 당신은 단순히 외적인 매력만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진정한 사람에 대해 관심을 가진다고 확신시킨다. 그 덕분에 당신은 감정적으로 단단한 연결을 형성할 기회를 열어주며 그녀가 당신 곁에 있을 때 안도감과 신뢰를 느끼게 한다. 이 말을 할 적절한 시기를 선택할 때 자연스럽게 대화가 진행되고 둘이 함께 웃거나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를 기다리라.
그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감정이 풍부한 칭찬은 더욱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것이다. 진심 어린 어조로 약간 느리게 말하고 친근한 눈빛을 유지하며 미소나 천천히 끄덕임으로 마무리하여 그녀가 당신이 진심임을 이해하도록 하라. 이는 단순한 예의상의 말이 아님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작지만 유용한 세부사항으로 칭찬한 후에 보다 구체적인 문장으로 이어가 진실성을 확고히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내 미소, 목소리 또는 내 자신감 때문인지 잘 모르겠지만 너를 만날 때마다 나는 마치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 라는 말을 덧붙이면 당신이 명확한 근거를 가진 감정에 대해 말하고 있음을 강조하며 단순한 허세가 아님을 확실히 한다. 바로 당신 안에 에너지와 아주 특별한 무언가를 불러일으킴으로써 당신은 기대감으로 가득 찬 감정의 흐름을 만들어낸다. 그녀는 당신의 생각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어 할 것이며 두 사람 사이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탐구하고자 할 것이다. 그리하여 단순한 호감이 형성될 뿐만 아니라 감정적인 측면과 지속적인 유대감에 있어서도 더 발전된 관계의 가능성이 열릴 것이다. 삼. 나는 내 진실된 모습을 좋아해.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모습은 드물어. 이 말은 그녀의 자신감을 강화시켜주며 네가 그녀가 진실하다고 말할 때 이는 그녀가 다른 여성들과 차별화되는 두드러진 개성을 가지고 있음을 암시하는 것이다. 이것은 감정적으로 강한 유대를 형성하고 그녀가 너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게 만든다. 왜 효과적일까? 젊은 여성들은 외모뿐만 아니라 그들의 진정한 인간성으로 인정받기를 원한다. 너는 다른 남성들과 달리 그녀의 내면의 자질에 주목하기 때문에 특별해진다. 이것은 그녀가 독특하고 특별하다고 여겨지기를 원하는 욕구를 충족시키며 그녀로 하여금 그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함께 있고 싶게 만든다. 작은 팁, 구체적인 세부사항에 주의를 기울여라. 예를 들어, 나는 네가 매우 진실하며 주저하지 않고 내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알아. 그것은 정말 감탄스럽고 드물어. 그리하여 너의 칭찬은 개인적이면서도 영향력이 커진다. 계속하기 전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다. 너는 단 한 통의 마음을 빼앗는 메시지를 보내서 그 한마디 때문에 그녀에게 너와 함께 있고 싶은 강렬한 열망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상상해 본 적이 있는가? 어쩌면 너는 그게 무슨 말일까? 라고 궁금해할지도 모른다. 이 비법들은 어떤 여성에게나 강렬한 욕망을 일깨운다. 나는 너에게 최면을 걸 수 있는 메시지, 즉 그녀의 마음 깊숙이 영향을 미쳐 감정에 강하게 작용하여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거나 단지 친구로만 여겨지더라도 항상 너를 생각하게 만드는 메시지에 대해 말하고 있다.
경고. 만약 네가 이 메시지를 어떤 여성에게 보낸다면 그녀는 모든 방법으로 너를 만나고 싶어질 것이다. 만약 그녀가 너에게 매료되기를 원치 않는다면 이런 메시지들은 사용하지 말라. 사. 네 눈빛은 밝게 빛나. 정말 전파돼. 이러한 칭찬은 젊은 여성의 내면에 있는 호기심과 흥분을 즉각적으로 깨우는 효과를 지닌다. 단순히 얼굴이나 몸매에 대한 피상적인 칭찬에 머무르지 않고 당신은 눈, 즉 영혼의 창이자 가장 강렬한 감정을 반영하는 곳에 집중하는 것이다. 세상을 탐험하려는 열망이 많은 나이에 여성들은 단지 외모뿐만 아니라 그들의 깊은 내면을 알아봐 주기를 원한다. 그러므로 당신이 그녀의 매력적인 눈빛을 언급할 때 이는 그녀 내부의 생명력과 내면의 힘, 그리고 아마도 다른 이들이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특별한 에너지가 존재함을 암시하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서둘러 둥글고 반짝이는 눈을 칭찬하곤 하지만 당신은 빛나는 점을 지적하며 그 눈빛이 단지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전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말하는 것이다. 이는 감성이 풍부하고 공유하며 경청할 줄 아는 여성의 모습을 연상시키며 동시에 그 눈 뒤에 숨겨진 생각들에 대한 당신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이러한 칭찬은 단순한 찬사에 머무르지 않고 두 사람이 서로의 세계관을 더 깊이 탐구하도록 초대하는 말과도 같다. 게다가 이 칭찬이 특별히 효과적인 이유는 그것이 정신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이다. 네 눈빛에는 뭔가 매력적인 것이 있어 라는 말을 듣는 젊은 여성은 당신이 단순히 외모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섬세한 차원에서 그녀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있음을 느낄 것이다. 이는 또한 당신을 평범한 칭찬으로 여성들을 틀에 박힌 방식으로 바라보는 다른 남성들과 차별화시키는 기회가 된다. 당신이 그녀의 눈과 그 눈빛이 주변 공간을 밝게 할 수 있는 방식을 언급할 때 이는 그녀의 깊고 독특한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며 그녀가 특별하게 듣고 인식되고 있음을 느끼게 한다. 이 칭찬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 이후에 약간의 구체적인 세부사항을 덧붙일 수 있다. 예를 들어 네가 누군가를 바라볼 때 마치 방 전체가 따뜻해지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은 누구에게도서 본 적이 없어. 와 같이 말하면 당신의 칭찬이 개인적이고 진심 어린 표현임을 보여준다. 이는 당신이 그녀의 미묘한 표현들까지 세심하게 관찰하고 있음을 암시하는 것이다. 이 칭찬을 전달할 때는 어조와 바디랭귀지에 주의하라. 그녀에게 조금 더 다가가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말하고 지나치게 과장하거나 부자연스러워 보이지 않도록 주의한다. 대신 차분하면서도 진심 어린 태도가 칭찬의 설득력을 높일 것이다. 그녀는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며 자신이 특별하게 대우받고 있음을 인식하게 되고 대화에 더욱 마음을 열 준비를 하게 될 것이다. 요약하면 빛나는 눈빛에 관한 칭찬은 단지 여성의 마음에 다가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 섬세한 깊이로 인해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인상을 남긴다. 한 여성이 단순한 외모 너머의 숨은 의미들을 알아봐주는 사람에게는 더 많은 호감과 관심을 갖게 마련이며, 이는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높은 수준의 관심과 흥미로 가득 찬 관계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오. 네가 나에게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기는 멋진 느낌을 다시 일깨워줘. 이 말은 매우 매력적인 표현으로 내게 인생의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흥분을 불러일으키는 느낌을 준다. 이 말을 들으면 너는 내 에너지와 젊음이 단지 너 자신에게 기쁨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영감을 주어 내게 소박하지만 의미 있는 순간들의 가치를 깨닫게 해준다는 것을 느낄 것이다. 이는 단순히 외모에 관한 칭찬이 아니라 정신에 대한 깊은 인정과 인생을 온전히 느끼고 즐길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인정을 의미한다. 이 말은 두 사람 사이의 로맨틱한 감정과 진실한 연결의 공간을 열어준다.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상의 걱정들에 바쁘기 때문에 매 순간의 신선함을 느낄 기회가 드물다. 네가, 네가 나에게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기는 멋진 느낌을 다시 일깨워줘 라고 말할 때 너는 단지 내 긍정적 에너지를 칭찬하는 것뿐 아니라 내 존재가 내 모든 압박을 풀어주고 인생의 근심을 잊게 해주는 정신적 약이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로 인해 너는 소중하게 여겨지며 네가 내 인생에서 값진 행복의 순간들을 만들어내는 데 기여했다는 확신을 얻게 된다. 그 말은 또한 너에게 내 자신에 대한 가치, 즉 너는 단지 외모가 아름다운 것뿐만 아니라 주변 공간을 따뜻하고 생기로 가득 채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믿음을 불러일으킨다. 너는 일반적인 기준의 렌즈뿐만 아니라 섬세함과 생동감, 그리고 감정이 넘치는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의 눈을 통해 인식된다. 이것을 깨닫게 되면 너는 더욱 자신있게 자신을 표현하고 마음을 열어 너만의 생각과 감정을 더 많이 나누게 될 것이다. 그 말을 더욱 자연스럽고 진실되게 만들기 위해 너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어조로 마치 너만을 위한 소중한 비밀을 공유하듯 말할 수 있다. 개인적인 터치를 더하는 작은 팁으로 감사를 표한 후에 내 에너지가 내게 소박하지만 정말 행복한 순간들, 마치 진심으로 웃으며 모든 걱정을 잊게 되는 순간들을 다시 느끼게 해 라고 덧붙일 수 있다. 이 덧붙임은 너의 진실된 감정을 더욱 부각시키며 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한 선물임을 확신시켜준다. 네가 이 칭찬을 받으면 너는 진정으로 관심받고 내면의 정신적 가치와 감정이 제대로 평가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것이다. 너는 단지 신선한 아름다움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내게 인생의 기쁨과 온전함을 느끼게 하는 원동력이기도 하다. 그리고 바로 그 이해와 공감이 섬세한 연결을 만들어내어 깊은 대화의 문을 열고 함께하는 순간들을 그 어느 때보다 의미 있게 만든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함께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고 소중히 여기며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고 서로의 마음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길 것이다. 육. 네가 가까이 있기만 해도 내 마음은 아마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상상하기 시작해. 이 문장은 대담하면서도 섬세한 암시가 담긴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네가 이 말을 할 때 단순히 끌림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 내 마음에 그녀의 존재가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는 두 사람 사이에 감동이 넘치는 분위기를 만들어내어 마치 사적이고 감성적인 순간 속에 둘이 함께 녹아드는 듯한 느낌을 준다. 이 문장은 우아함과 세련된 매력이 균형을 이루며 구성되어 있어 결코 저속하거나 불쾌하게 들리지 않는다. 오히려 네가 가까이 있기만 해도 강렬한 감정의 물결이 일어나고 내 상상력이 예기치 않은 방식으로 자극받는다는 의미를 은연중에 전달한다. 이러한 암시는 그녀가 지닌 특별한 매력을 부각시켜 정신적 연결뿐 아니라 신체적 친밀감으로 이어질 수 있는 깊은 관계의 문을 열어준다. 이 말을 더욱 매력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작은 팁은 말을 할 때 직접 눈을 마주치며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말하기 전 의미 있는 잠깐의 침묵을 만드는 것이다. 예를 들어 이 말을 한 후에 우리 둘만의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느낄 멋진 감정을 상상하지 않을 수 없네 라고 덧붙일 수 있다. 이러한 연결 구절은 내 말이 진실됨을 더해주며 네가 그녀에게 단지 소중한 감정만을 공유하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전달해준다. 이 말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두 사람 사이의 분위기가 편안하고 부드러우며 분명한 끌림의 기미가 보일 때를 선택해야 한다. 부드럽고 낮은 목소리로 마치 둘만의 비밀을 나누듯 말하면 보다 친밀하고 가까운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다. 만약 그녀가 긍정적인 신호를 보인다면 그 분위기를 즐겁고 자연스럽게 유지하면서 네가 주도적으로 매력적인 대화를 이끌고 있다는 점을 살짝 암시하라. 그러면 그녀는 네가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사람임을 더욱 느끼게 될 것이다. 네가 가까이 있기만 해도 내 마음은 아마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상상하기 시작해 라는 말은 단지 강렬한 전기적 연결을 만들어낼 뿐 아니라 네가 매 대화마다 그 감정을 오래도록 기억하게 만든다. 상상해보라. 이와 같은 매력적인 말들이 연달아 이어지면 네가 강렬한 감정의 화학 반응을 일으켜 그녀가 점점 네게 끌리게 될 것이다. 그 연결은 두 사람이 인생의 풍부한 감정을 함께 경험하고 탐험할 수 있는 견고한 기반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 말은 감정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아서 두 사람에게 의미 있고 낭만적이며 세련된 순간들을 선사한다. 이는 네가 그녀의 마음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줄 뿐 아니라 상호 신뢰와 이해를 쌓아 영감 넘치고 오래가는 사랑의 여정을 열어줄 것이다. 이렇게 여섯 가지 정교한 말 한마디로 당신은 그녀가 자신의 특별한 가치를 느끼고 당신이 그녀에게 주는 깊은 영향을 인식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말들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어 진실하고 견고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각 말은 감정을 자극하여 그녀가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에서도 소중하게 여겨짐을 느끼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으며, 이로써 두 사람 간의 더욱 깊은 소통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말의 내용만큼 전달 방식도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진심, 따뜻한 눈빛, 그리고 부드러운 미소가 각각의 말의 매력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법을 알게 된다면 관계는 점차 자연스럽고 견고하게 발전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의 비법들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고 의미 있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 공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